흘러가는 세월 따라 모든 것이 변하는 게 자연의 이치라지만요. 적막하기만 했던 시골 마을에 전례 없던 변화가 찾아왔답니다.
진아빠, 얼른 와. 퍼뜩퍼뜩 일하자.
어제도 그 하루 종일 일했는데 무슨 또 이렇게 자꾸 보채노?
아이고, 맨날 일하다가 어디 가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천천히 해라, 마.
아이고, 안 돼. 또 이거 하고 다른 일 또 할 거 있어.
시원할 때.
퍼뜩퍼뜩 와.
올해로 귀촌 십 년 차를 맞이한 부부. 이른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건 습관이 된 지 오래입니다.
많이 따이소. 그거 장아찌 좀 담게.
아이고, 그래, 어쩌든지 간에 뭐 고생시키면 않다.
아이고, 아침 일찍 일을 같이 시작해도 나중 되면 신랑은 어디 가쁘고 없고 하니까 나 혼자 일을 해야 되니까 같이 아침 일찍 시작해야 됩니다.
시골 마을 변화의 중심에는 남편이 있는데요.
누구?
이장님, 저희 왔습니다.
아이고, 그래, 또 왔네.
어, 준아,
준. <laughs> 반가, 반가. 해야지.
안녕. <laughs>
아이고. 야, 일주일 만에 키 많이 컸다. 이. 어. <laughs> 아이고, 어,
반갑습니다.
어, 아이고, 잘 왔어.
반갑지. 또 한번 놀아보자. 어?
손 봐라. 아유, 당신만 했던 거야.
손이 막 포동포동하다.
아유.
이 복소인다니. 야, 우리 고구마 캐러 갈까? 자, 그래, 가자, 우리.
네, 좋아요.
자,
아유, 꼬마는 누구래요?
우리 동네에 살아보기에 그 체험하고 있는 아들입니다. 그 부부의 아들인데, 이제 열 살인데 농사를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 꼬마 농부로 키우려고. <laughs>
고구마 캐는 거랑 캐치볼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개다리 춤도 배웠어요.
이렇게 <laughs> 개다리 좀.
누구한테 배웠어요?
이장님한테요.
고구마가 어디 있노? 보자. 여기에 지금 이거 캔 거 기억나지? 네. 자, 요거 어떻게 하나? 여기 이제 고구마 밑에 뿌리가 있으니까 네. 살살 긁어봐봐. 야, 준이 잘한다. 이.
안 뜯겨요, 이장님.
어, 맞다, 맞다. 완거이다.
해보니까 어때요?
켜보니까 그 고구마 나오면 뭔가 짜릿함이 느껴져요.
야, 니 벌써 손맛을 안 해? 어? <laughs> 이렇게 캐갖고 봐라. 딱 옳지.
오, 손이 아주 야무지네 그랴.
예, 준비 다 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요 고구마 조금 캐고 네. 나중에 트랙터 운전하러 트랙터 배우러 가자고.
예.
주인의 식구에게 이장님은 농사 선생님이랍니다.
이건 엑셀, 브레이크, 요쪽은 클러치. 이건 이제 손 악셀이다. 빨리 가려면은 토끼 그림. 토끼 그림 있잖아, 거북이하고. 노인들이 뭐, 뭐, fast, 뭐, 슬로우, 혹은 뭐, 뭐, 빠르게, 느리게 한 거를 또 모를 수도 있잖아, 노인들이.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려놓으면은 뭐, 이렇게 다 빠르게 가는구나, 이건 느리게 가는구나, 다 알 수 있잖아. 여기도 그림이 토끼와 거북이를 딱 그려놨어요.
토끼로 바로 돌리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저 속도가 적응이 됐습니다.
그래, 이제 적응되면 괜찮아. 처음에 적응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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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참 당황이 되니까 뭐, 악셀을 더 밟는다든지 뭐, 서서히.
귀촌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사소한 것 하나도 자세히 알려준답니다.
뭐, 몇 킬로 뛴다, 이런 거는 없고, 시간으로 있어요.
키로수는? 렌탈은 없어요?
오, 렌탈 있지. 바로 그 렌탈은 어디서 하는가 하면은 농업기술센터에 있어. 농민들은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해가지고 이만 오천, 하루 임대료가 이만 오천 원인데.
기종은 이거보다 좀 더 좋은.
좋은 거, 그건 전부 신가다. 가만히 있어봐. 여보세요?
예, 이장님, 저희 천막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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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지금 뭐, 가지러 갈게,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이장님을 찾는 전화 한 통에 얼른 도요마을 이장님으로 복귀합니다. 무엇이 그리도 바쁜지 한숨 돌릴 틈도 없나 본데요. 아우 좀 쉬엄쉬엄 하시지.
하루에 뭐, 뭐 백여 통 넘게 옵니다. 그런데 뭐, 아까 아침에 또, 피디님도 또 전화하셔가지고, 아침부터. <laughs> 정신없습니다, 이제. 막, 눈 뜨면 막, 고향은 김해 시내에서 막 쭉 크다가 신도시가 됐죠. 뭐, 저, 조용한 데로 살려고 오지 마을로 찾아 들어와 가지고, 그래갖고 귀촌하려다가 지금 뭐 귀농인이 돼가지고 농사도 짓고, 뭐 이장인도 하고, 마을 사업도 하고, 영농조합이라는 법인도 만들어가지고 잘 합니다.
도시로 변해버린 고향을 떠나온 터라 평온한 마을 정취만은 꼭 지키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마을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것이었는데요.
잠시 잠 있어요?
그래야 지금의 도요마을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았답니다.
마을에 오늘 행사하는데 치려고. 근데 이거 뭐 우리가 용역업체 주면은 뭐 한 개당 십만 원씩 이래 돈이 들어가니까 돈 아끼려고, 마을 돈 아끼려고 이제 왔다 아닙니까?
트럭 가득 짐을 싣고 또다시 바쁜 걸음을 재촉합니다.
와니 오늘도 열정맨 이장님이 큰 일을 벌이려나 본데요.
자, 오케이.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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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라.
그래, 그래, 그래. 쭉 내려갑니다. 눌리고, 옳지. 눌리고 올리면 돼.
옳지 옳지 옳지.
예, 쭉 딱 소리 날 때까지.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내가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희생하는 마음으로 봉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이장님이 하니까 우리도 이제 안 할 수가 없는 게라.
이 나이에 만나서 다행이지. 젊어서 만났으면 골병 들었을 거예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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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거는 사실이다.
진짜. 아이고 땀이 막 줄줄 흐르고 막 이럴 때 막걸리도 한 잔 줘야 되고.
어. 그래 그것도 사실이다.
덕분에 마을 사람들도 총집합, 모두가 두 팔 걷고 나섰습니다.
낙동강 주변에 산책로에 사람들이 많이 오거든요. 사람들 좀 더 모이고로 어, 낙동강 요 뚝방길 걷기 행사를 하려고 이래 치놨습니다. 그러면 체험객들이 와서 맛있는 감자 옹심이도 먹고 체험도 하고 명상 요가도 하고 이렇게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이장님의 야심찬 계획에 힘을 보태겠다 나선 사람이 또 있습니다. 좀 전까지는 농사 제자였던 주훈이 아빠인데요.
아, 저희 사진 뽑아서 주시면 프린트로 출력해서 액자에 코팅해서 이렇게 액자, 액자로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저도 뭐 두 달 정도 있었으면 요 정도 재능 기부는 이제 해야죠. 그래요, 그래. 다들 바쁘신데 <laughs> 이런 거 해가지고.
언제나 든든한 지원군인 아내는 일찍부터 음식 준비로 분주합니다.
부회장님 뭐 잘 돼가고 있나 어쩌는겨?
아이고, 바빠요.
간자도 좀 봐줄까요 그래?
아니, 아니요, 됐어요. 우리가 다 할 수 있어요.
됐습니다 이장님. 일로 이리 꺼무들여가지고 사람 미치겠네. 참말로. 뭐.
아이고 그래 좀 버떡버떡 좀 해봤어.
부녀회장님이셨어요?
예. 신랑이 이장이다 보이 제가 부녀 회장입니다.
아이고,
신랑은 일만 펼치고 일은 이 부녀 회장이 다 합니다.
안팎으로 바쁘시네.
이장하재 분회회장이 하재 너희 둘이 다 해모라.
감사합니다. 우리끼리 다 해먹을게요.
도와줄게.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주민들도 마을을 찾는 손님이 늘어나는 게 즐겁기만 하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도요마을의 이장 근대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요 뚝방길이 정말 경치가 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 뚝넘에 가면 생태공원이라고 아주 아름다운 공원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어우, 행사 진행 솜씨가 상당한 거려. 드디어 마을의 가장 큰 자랑거리를 보여줄 차례입니다.
가을 바람과 햇살이 선사하는 여유로움인데요.
도요의 도자는 도읍 도자에 중요할 요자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아주 중요한, 여기 엄청난 땅이 넓었잖아요. 그리고 앞에 산이 다 가리죠. 요 앞에 이쪽에는 또 동으로는 낙동강이 가렸죠. 천의 요새였는 거야. 가야시대 때부터 여기가 사람들이 한 삼천 호가 살았습니다.
쉴 틈이 없으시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 발생적으로
음, 무슨 일 났나요?
사마귀?
진짜 크다.
도시에서는 마주하기 힘든 장면들이 이곳에서는 일상인데요. 붙잡을 수 없는 가을날의 정취를 부지런히 담아봅니다.
약간 이거 일본 느낌이었거든요. 도요? 도, 그런, 그런 의미를 몰랐어요. 근데 와가지고 이제 도의 중요한 요? 그러니까 중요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여기는 조용하고 너무너무 조용하고 진짜 외부하고 차단된 그런 느낌이어서 좋았고
산책길이 너무 길이 잘 닦여 있고 너무 깨끗한 동네고 조용하고 네.
네, 돈도 많이 들어가겠다.
부모님하고 여기서 네, 살아보고 싶습니다. <laughs>
이장님의 부단한 노력이 이곳을 찾은 이들에게는 오래도록 기억하고픈 추억이 됐을 테지요.
김치 좋아하는
김치 갖다 드릴까요? 옹심이도 갖다, 옹심이 더 필요하세요? 필요하신 분 이야기하이소.
한 개만 더 주세요.
두 그릇, 그럼 이거 한 그릇, 두 그릇, 김치. 이장 마누라의 숙명입니다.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사는 게.
아내의 솜씨는 마을을 찾은 손님들의 속을 든든하게 채웁니다. 이 투박한 옹심이 국 맛은 어떨는지요?
고향에서 엄마가 어머니가 해주신 맛이에요. 옛날 맛. 어, 진짜 맛있어요.
아유, 맛있어서 싸가 갈까 싶어가지고.
옹심이는 예, 사서 갈 때요.
싸서 갈까 싶어가지고.
감자가 맛있어요. 뭐 재료가 맛있어요.
예.
감자를 좀 사가 있어.
예, 진짜 맛있네요.
나중에 감자 도요 감자를 가면은 못 들어봤습니까? 모래알이 정말 유명한 감자입니다.
맞아요.
이장님이 마을 홍보에 열을 올리는 사이 준이 아빠는 손님들의 추억을 액자에 담아내는데요.
명상교가 그 바로 제가 있는 곳 뒤에.
감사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나중에 털 좀 빼세요. 사진 찍은 것보다 더, 더 예쁘게 잘라서 해주셔가지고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특히 사진 인화해 준다 해서 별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느림의 미학을 알리기 위해 여러 프로그램을 준비했답니다. 준이도 여기 한자리 하고 있구먼요.
적막함이 가득했던 시골에는 이제 어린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을바람에 실려 온 마을로 퍼져갑니다.
공기가 너무 좋고 아름답고 또 여기 보니까 옹심이도 너무 쫀득쫀득하게 옹심이도 너무 맛있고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곳을 찾은 이들 모두가 만족한 듯한데요. 이장님의 계획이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연세도 많으신데 협동해가지고 행사 잘 치러내시는 거 보니까 어, 좀 뿌듯하기도 하고요. 어, 저도 이제 요런 데 한번 같이 일원이 돼볼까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우리 마을을 갖다가 빨리 관광화 시켜가지고 이런 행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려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준이네와 같은 이 젊은 사람들이 귀농 귀촌해서 그 사람들에게 케어를 해줘서 마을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도요마을 화이팅!
이장님, 캐치보는 언제예요?
어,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끝까지 바꾸네. 어?
시골 마을의 정취를 오래도록 간직하기 위해 열정맨 이장님은 이곳의 오랜 고요를 깨기로 결심을 했는데요. 아름다운 도요 마을에서 더 많은 행복이 꽃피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